제가 단독주택을 2015년에 구입했어요.
네. 네, 거주도 하고 계세요?
네. 그 장충 초등학교 옆에 그 이제 대지는 42평 다 가고.
네. 네.
예.
장충초등학교 근처에 이제 단독주택 보유 중이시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근데 이걸 매도를 해야 될지 그냥 가지고 가야 될지.
네. 네, 알겠습니다. 대략적인 위치 확인했고요. 바로 인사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이 단독주택이 있잖아요. 이제 요 부분으로 볼게요.
네네. 네.
단독주택을 바라볼 때, 요 글씨가 잘 보일런지 모르겠다. 단독주택의 첫째, 그 매매 금액대로, 매매 금액 대비, 이게 대충 시세가 얼마가요? 대충.
현재요?
네.
약 한 4,500 정도 갈 거예요.
4,500, 그럼 4, 4, 16, 대충 한 16억에서 18억 보고요.
네. 네.
여기에 총 보증금이 얼마 있어요?
전부 다 이제 월세를 놨기 때문에,
네.
한 4천밖에 안 들어, 없어요.
4천에 원래 얼마 정도 나와요?
170.
170.
예, 예.
거주하고 계세요?
네.
네, 거주도 하시군요. 거주하고 있는 집을 전세로 놓으면 얼마나 놓을 수 있어요?
이거 놓으면은 한 3억 8천이나 4억이나 그렇게 받을 거예요.
3억 8천, 4억. 자, 그럼 이 건물 전체는 대충 한 4억 5천 많이 잡고 4억 5천에 월 170만 원 정도 나오는 건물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이게 16억이다 치자.
네.
그러더라도 이걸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4억 5천을 제하더라도 약 11억을 넣어서 170만 원 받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 월세 보고 사지는 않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단독주택은 현재 가치는 의미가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미래 가치를 보자고요.
예.
미래 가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 얘가 신축을 했을 때
네.
충분히 부가가치가 높으냐, 돈은 더 많이 투자가 되겠지만 충분히 가격대가 그 돈 넣은 것보다 훨씬 더 부가가치가 존재하느냐라고 봐야 되는데, 요러기 위해서는 첫째, 단가가 4,500 정도에 간다고 하면은 정말 정말 땅이 기가 막히게 예쁘고 좀 큰 땅이 아니면은 이거는 사업성을 만들기가 어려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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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땅을 사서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방금 뭐라고 했냐면 기가 막히게 좋은 땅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건물을 지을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들은 그 땅 모양이 얼마나 반듯하냐이기도 한데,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네.
텔레비전 보고 계시죠?
네.
자, 여기 있는 이 땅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이 땅은 여기가 북쪽이거든요.
네.
북쪽 방향으로 여기 해가 여기에 뜨잖아요. 해가 남쪽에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럼 이렇게 그림자가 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건물의 그림자가 여기 뒤에 지죠.
네.
그럼 뒤에 있는 땅은 앞에 건물 때문에 그림자가 지니까 손해를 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은 올린다고 하더라도 뒤쪽이 올라가면서 잘려야 돼요.
네.
그런데 요 땅을 보십시다. 18번. 요거는 뒤에가 길이 있죠.
네.
그럼 얘는 잘리지 않아도 돼요.
네.
그러면 요런 길에 딱 가면은 이쪽 분야만 빌라가 쫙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이쪽으로는 잘 안 들어오게 돼 있어요. 아예 이만큼 땅을 아예 같이 해서 한다 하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방금 얘기한 대로 지금 우리 시청자분님 갖고 있는 땅이 이런 땅이냐, 건물 짓기 좋은 땅이냐, 그림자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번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요런 땅들이다 그러면은 건물 짓기 괜찮은데, 이런 땅들이다, 이건 건물 지을 수가 곤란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것으로 봐야 되고, 건축이 가능하냐, 아니면은 가능하냐가 아니라 건축을 했을 때 좀 좋아질 수 있냐 없냐는 일단은 땅 모양과 그런 그걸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것도 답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갖고 있는 요 학교 주변 여기가 재개발이 돼야 돼요. 재개발. 재개발이 되면은 40평대 땅이라고 하면은 6, 4, 24, 약 한 20몇 평 정도 수준으로 1, 2, 3층 정도 올라갔을 확률이 높아요. 여보세요?
네.
듣고 계세요?
네, 네.
잘 들으세요. 적으려고만 하시지 말고.
네.
땅이 여기 한 40평 있다면은 땅 위에 대충 한 2층, 3층 정도로 해서 한 층당 면적이 약 한 20평, 22평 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요. 현재 집이 몇 층짜리 집인가요?
네. 3층이요.
3층이면 한 층당 몇 평 정도 돼요?
예, 투룸, 1층이 투룸, 투룸 두 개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엔 제 얘기를,
예, 2층이 투룸, 3층이 쓰리룸.
그러니까 제 얘기는, 3층에 쓰리룸 하나?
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땅 모양 자체가 여기 대고 땅을 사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왔었어요?
잘 안 오죠?
예, 예.
많이 왔었어요?
아니, 팔라고 누가 하는 사람은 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단독주택 팔래 어쩌고 할지는 몰라도 이런 걸 사서 다세대 빌라를 짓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이런 땅들에 비해서는 거의 안 갔다면 그 땅은 틀림없이 뒤쪽에 북쪽에 다른 집이 있는 집 땅일 확률이 높아요.
네.
시청자분님은. 그러면 그거는 짓는 건 어렵다는 거죠. 그럼 결국엔 재개발만 기다려야 된다는 거거든.
네.
그럼 이 지역이 재개발 언제 될지 안 될지 나도 모르죠. 또 됐다고 치더라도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 평가를 해주고 얼마만큼 나올지 계산해 보면은 그렇게 뭐 제 생각은 그래요. 현재 이게 4,000, 4,500이면은 제 생각에는 거의 최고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저 개인적으로는 절대 안 사요. 이 가격에. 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 역시 투자 목적이라면 한번 좀 정리를 할 수 있으면 정리를 하는 것이 좋겠는데 글쎄요. 정리 안 될 것 같은데.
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땅 전체를 말씀하는 거 봤을 때는. 그러면 땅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그렇게까지밖에 설명이 안 돼요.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